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빵입니다. 지금 퇴근하고 지금 시간에 도착을 했고 애들하고 지금 간식 사러 갑니다. 간식. 애들 이제 아이스크림 사러 나가는 길에 저는 이제 이번 주 토요일날 이제 내일 모레인데 울트라 마라톤 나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밤새 혼자 달려야 되는데 입이 심심할 것 같아서 <laughs> 오랜 시간 달려야 되니까 걷고 달리고, 그래서 입 심심하지 않게 뭐를 먹으면서 달리면 재밌을까, 그 지루한 시간을 어떻게 견딜까 생각하면서 고민하다가 애들이 간식을 많이 아니까 애들하고 같이 간식연구소 가서 이것저것 좀 사볼까 해서 나왔습니다. 밤새 달려야 되니까 지루하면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이제 간식 사러 고고고 가자. 아빠 간식 좀 골라줘. 자, 야, 이거 어때? 이거 뭐야? 버터구이 오징어 오다리? 이거 맛있어 보인다. 와, 윤희야, 쇼다리가 이천 원이야? 여러분, 쇼다리가 옛날에 저 어렸을 때 오백 원이었는데 지금 이천 원 합니다. 자, 쇼다리. 쇼다리가 좀 작아졌는데? 일단 골라놓고서, 골라놓고서 뭘 다른 거 바꿀지 한번 생각해봐야겠어.
감자도 있네.
아, 이거는, 이건 말랑이잖아.
감자도 있고 여기 스시도 있잖아. 줘봐.
아이, 말랑이는 안 되고. 야, 아빠 이거 간식 좀 골라줘. 뭐 먹어? 달리면서 졸릴 때 잠 깨야 되니까 이놈 새끼들이 나는 골라주지도 않고. 어, 이런 것도 괜찮겠는데? 이런 게 괜찮겠는데요? 아이셔, 아이셔 젤리? 꿈틀이? 꿈틀이? 몇 개를 사야 되냐? 제가 봤을 때 한 삼십 킬로미터는 잘 갈 것 같고 사십 킬로미터부터는 좀 깜깜해지니까 그때부터 천천히 간식 먹는다고 하면 오십 킬로미터, 육십, 칠십, 팔십, 구십, 한 다섯 개, 여섯 개 정도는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젤리 십만 요거 두 개, 오징어 나머지 몇 개 더 골라보겠습니다. <laughs> 간식이 이렇게 많아. 근데 매운 거랑 너무 단 거는 좀 안 될 것 같아서 적당한 거를 몇 개 골라서 집에 가보겠습니다.
또 뭐야?
한입 마시멜로.
에이씨, 그런 건 나 안 되지. 와, 이런 것도 있다. 이거는 뭐야? 이거 신기하다. 응? 마이꿈이다. 제가 울트라 뛰면 처음 뛰는 거긴 한데 저번에 코리아 오십 케이를 뛰어봤더니 어, 마이꾸미를 가지고 갔거든요. 마이꾸미 <laughs> 가지고 가면서 힘들 때 먹었더니 먹을만 하더라고. 그래서 오늘 이제 간식은 일단 요걸로 다 골랐고 이제 애들 거, 애들 거 고르고 있습니다.
이거.
다 골랐어. 이제 집에 가서 레디샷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빵입니다. 오늘 금요일이고 지금 퇴근하고 여덟 시 이십 분입니다. 퇴근하고 와서 내일 이제 울트라 마라톤 나가야 되기 때문에 필수 장비하고 내일 뭘 갖고 뛸지 그렇게 한번 세팅을 해서 레디샷처럼 한번 촬영해 보려고 하고 있고요. 어제는 이제 달리면서 뭘 먹으면 좋을까 <laughs> 생각을 해서 간식을 좀 사왔었는데 그렇게 해서 한번 세팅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내일 요렇게 세팅하고 나갈까 하고요. 아직은 좀 급히 체크를 하고 있는 중이라서 부족한 게 있는지 더 가져갈 게 있는지는 보면서 더 보완할까 합니다. 필수 장비부터 이야기 드리면 울트라 마라톤은 필수 장비가 저 trail running 베스트 조끼하고 그리고 저 깜빡이에요. 깜빡이 두 개인데 앞 뒤에 깜빡이 하나씩 깜빡깜빡 밤에 달려야 되기 때문에 위험하니까 깜빡이가 필수 장비고, 이쪽에 있는 게 이게 헤드랜턴입니다. 헤드랜턴 충전 다 해서 갈 거고 보조 배터리까지 해서 가져갈 생각입니다. 아무래도 밤에 뛰어야 되다 보니까 위험해서 헤드랜턴과 깜빡이는 꼭 필수로 하고, 내일 나가는 한강 울트라 마라톤은 자전거길을 달리는 코스입니다. 그래서 다른 울트라 마라톤은 차도를 좀 달리는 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위험하긴 한데 내일은 자전거길을 달리는 한강 주로를 달리기 때문에 그나마 좀 안전하기 때문에 깜빡이 등만 가져갈 거고, 나중에 혹시 또 나가게 돼서 일반 차도를 달리는 곳을 가게 된다면 경광봉을 저는 준비할 생각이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깜빡이 등을 좀 준비해 봤고요. 물 담을 플라스크하고 매일 장거리 뛸 때 필요한 카프 슬리브 종아리 압박할 수 있도록 할 거고, 가민 시계, 그리고 지금 비가 막 오고 있는데 내일까지 올지는 모르겠지만 밤에 추울 수도 있어서 요거 방수 자켓을 챙길까 합니다. 그리고 모자, 선글라스, 밤엔 선글라스 필요 없지만 아침에 해가 뜨거나 출발할 때 십칠 시부터 출발하기 때문에 해가 좀 강렬할 걸로 보여서 선글라스는 일단은 가져갈 거고 모자 가져갑니다. 양말, 울트라는 제가 처음이지만 백 킬로미터 정도 달려야 되기 때문에 걷고 달리고 하기 때문에 양말은 한 두 개 정도 가져갈까 합니다. 스타트할 때 하나 신고, 그리고 가다가 한 오십 킬로미터 지점에서 한번 갈아 신을 걸로 예측해서 가고요. 혹시 비가 오고 한다면 추가적으로 양말을 한두 개 정도 더 가져갈 생각이긴 합니다. 지금까지는 상의를 매번 싱글렛 입었는데요. 이번에는 반팔 입고 갑니다. 반팔 입고 가고, 촬영은 카메라 별도 거치대 해서 가져갈 거고요. 맨날 이게 마라톤 할 때나 trail running 할 때 이번에도 가슴 거치대, 가슴 마운트를 해서 사용했는데 백 킬로미터를 가야 되다 보니까 압박을 계속 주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손에 들고 찍을 수 있도록, 그리고 포켓에 뛰고 찍다가 요, 요, 요쪽 포켓 한쪽에 사용할 거거든요. 카메라 넣고 달리다가 다시 꺼내서 촬영하고 그렇게 할 거고, 저 베스트를 끼다 보니까 어깨 쪽이 쓸릴 것 같아서 어깨 쪽에 대한 문제가 없도록 반팔을 착용하고 달릴 것 같고요. 바지는 똑같습니다. 똑같은 쇼츠 바지로 하고 달릴까 합니다. 그리고 내일 저녁 다섯 시부터 달려나갈 건데, 달리다 보면 제 생각 한 육삼공 언더 페이스로 해서 사십에서 오십 킬로미터까지는 최대한 씨피에서 물 많이 먹거나 뭘 많이 먹진 않고 쭉 가볼 생각이고요. 오십 킬로미터 이후부터는 마의 영역이기 때문에 제정신이 제정신이 아닐 것 같아서, 그리고 그 시간쯤에는 한 열 시, 열한 시쯤부터 그 밤이거든요. 한 번도 달려보지 않았던 시간이고 엄청 졸리고 주변에 아무도 없고 저 혼자만 또 달려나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적막함과 <laughs> 허전함과 외로움을 어떻게 달려야 될까 하다가 생각한 건 요겁니다. 요렇게 간식. 지난번 코리아 오십 케이에서도 달릴 때 제가 간식도 많이 가져갔고요. 마이꾸미 같은 젤리 같은 것도 많이 가져갔었는데 달리면서 좀 지치고 힘들 때 그 젤리를 먹으니까 단맛도 나고 맛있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는 아예 대놓고 좀 여기서 이제 좀 안 가져갈 걸 있으면 좀 정리해 보긴 할 건데 가져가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달리면서 먹을 거 이렇게 꿈틀이 같은 지렁이 같은 거 젤리 하나 준비를 했고, 아이셔는 달릴 때 졸릴까봐 그래서 저거는 새벽 시간에 먹을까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면서 입이 심심할까봐 약간 조그만 과자 같은 것도 하나 준비했고, 요거는 이제 필살기입니다. 오징어 다리인데, 그리고 요거는 아시겠지만 쫀득이라고 할까? 그런 건데요. 요거 요 세 개는 열두 시 넘어가면 졸릴 걸로 보이기 때문에 입에 하나씩 물고 쭉쭉 빨아먹으면서 그렇게 갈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징어라던가 과자, 젤리를 갖고 달려본 적은 없는데, 솔직히 풀코스 달릴 때는 어, 페이스 맞춰서 빨리 달려야 되고 화장실도 가면 안 된다는 압박이 있었는데요. 마라톤 울트라는 그렇게까지 압박은 없고 완주 목적으로 갈 거기 때문에 천천히 가다가 컨디션이 악화되거나 좀 지루하거나 심심하고 졸릴 걸 대비해서 저렇게 간식류를 좀 많이 준비를 해서 갈 거고, 어쩌다 보니 간식 먹방이 될 것 같긴 한데 <laughs> 음, 그리고 파워젤도 이십 킬로미터마다 하나씩 먹을 생각으로 한 다섯 개 정도는 챙겨갈까 합니다. 지금부터 이제 점검해서 내일 이제 달릴 준비 물품을 쌓아 놓을 건데, 처음 달리는 대회다 보니까 부족함 없이, 혹시 이제 가다가 힘들면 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laughs> 부족함 없이 일단 가보려고 하고 있고요. 가다가 너무 힘들면 한 칠십 킬로미터까지는 최선을 다해서 가볼 건데, 너무 힘들면 코리아 오십 케이처럼 또 후반에는 많이 걷겠죠. <laughs> 그래서 일단은 내일은 안전하고 건강하게 완주할 거고 문제 없도록, 그리고 좀 기대가 됩니다. 이제 마라톤 할 때도 처음 나갈 때 많이 기대가 되고 그랬었는데, 이번 울트라 마라톤은 코리아 오십 케이처럼 어, 설레이기도 하고 처음 나간 대회라서 좀 기대도 많이 됩니다. 그리고 더 기대되는 건 달리기 여행을 하러 갈 생각이라서 달리면서 무언가를 먹고, 그리고 오징어도 먹고 <laughs> 과자도 먹고 젤리도 먹고 씨피에서 주는 음식도 먹고 물도 먹고, 그리고 좀 지루할까봐 음악도 듣고 다닐 생각이라서 보조 배터리도 많이 가져갈 겁니다. 지금 물품을 다 세팅해 놓은 건 아니거든요. 여기서 부족한 건 뭐 의료, 혹시 다칠 수 있으니까 의료용품도 가져갈 거고, 보조 배터리도 좀 챙겨서 부족함은 없이 일단 갈 건데, 음악도 듣고 그리고 또 노래도 한번 불러보고 맛있는 것도 먹어가면서 혼자 그 적막한 시간을 한강 주로를 달려가 볼까 합니다. 내일 안전하고 건강하게 잘 달리고 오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한강 영상 업로드해서 그때 만날게요. <laughs>